남산교회 교회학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 잘 지내고 있나요? 어, 무더운 날씨가 계속되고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계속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건강하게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. 우리가 지난 사월부터 통일선교 저금통을 모으면서 기도하고 있어요. 특별히 올 한 해는, 어, 우리 탈북민 교회, 북한에서 이탈하신 분들을 어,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며 헌금하고 있는데 여러분 잘 모으고 있는지 모르겠어요. 어, 함께 오늘 볼 영상에는 바로 향연교회 이야기와 서경화 목사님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. 여러분, 어, 이 영상을 통해서, 어, 북한 이탈 주민들 또 저 북한 땅을 위해서 더 많이 기도해 주시고 하나님이 주신 마음으로 통일 선교 저금통을 잘 모아주시기를 부탁합니다. 영상 보시겠습니다.
향연교회는 또 이 땅에 온 탈북민들이 한 명 한 명 좀 이렇게 신앙으로 좀 키우는 한 사람이라도 정말 그 한 사람이 하나님을 진심으로 따르고 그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사람을 키우는 거, 저는 이게 목적이에요. 정말 하나님이 필요한, 정말 하나님이 찾는 자 한 사람을 찾아서 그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. 중국 땅에도 삼만 명이라는, 삼십만 명이라는 영혼들이 지금 팔려가 있어요. 탈북민들이. 그래서 그 삼십만 명의 영혼들을 정말 한 명 한 명 찾아서 복음을 전하는 게 저 정말 그 사명이에요. 탈북민 한 명을 제가 이렇게 사역을 하고 있어요. 성경 공부하고 성경 통독하고 하다 보면 그 사람들도 우리가 또 기도하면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게 저의 사명이고요. 그래서 그 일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, 또 한 가지는 어, 북한 땅에 지금 우리가 어, 해령 땅에는 생명나무 교회라고, 무산 땅에 있는 로뎀나무 교회라고 이름을 짓고 일단은 시작해서 그들에게 어, 힘들다 해서 전화가 오면 그들에게 돈을 보내서 백만 원 이렇게 보냅니다. 그렇게 하고 남한 땅에 친척이 있거나 남한 땅하고 교통교제를 많이 하는 사람들은 속출해가지고 그 사람들은 추방될 뿐만 아니라 총살까지 하는 이런 지금 엄청난 일들이 일어나 있기 때문에 함부로 이 일이 좀 많이 어렵긴 해요. 지금 시작은 했는데. 그래서 지금 통화도 잘 못하고 어, 오히려 그 사람들이 막 돈 때문에 막 하자고 하던 사람들이 이제는 그게 멈춘 거예요. 그래가지고 지금 그 기도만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제 그 교회를 이제 옮겨야 되는 일이 또 있습니다. 교회를 옮기게 되면 우리 탈북민들이 이렇게 모여서 그들에게 어떤 뭐 일할 수 있는 조건, 뭐 비누 만들거나 뭐 다른 일들을 좀 찾아서 그들에게 좀 일자리도 주고 해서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하려고 지금 예, 계획 중에 있고 기도하고 있습니다.
우리 향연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실 거는 첫 번째로는 우리 향연교회에 있는 어린이들 코로나 때문에 못 나오고 있습니다. 예, 남산교회 어린이들처럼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하며 마음껏 주님을 알 수 있도록 어, 기도해 줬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두 번째로는 북한 땅을 위해서 어, 그 어린이들이 굶어 죽지 않고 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달라고 기도해 주시고요. 중국 땅과 이 남한 땅에 있는 버려진 아이들이 있습니다. 근데 엄마가 북한에 잡혀간 자녀들이 있고 또 이 땅에 오기는 했지만 이 땅에서 엄마와 아버지와의 사이 때문에 헤어져서 상처받은 어린이들 너무 많아요. 그래서 그 어린이들도 좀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어린이로 변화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예, 기도 부탁드립니다.